페이지 111페이지 텍스트 함수 하시겠습니다. 자, 출제 유형 1 텍스트 시트에서 다음 문제를 푸시겠습니다. 자, 1번 표 1에서 선수의 첫 문자는 대문자로 변환하고 팀명은 전체 문자 대문자로 변환하여 선수명 가로 팀명으로 표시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표시에서 쭉 나오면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표시되어져야 된다. 함수는 upper라는 함수와 proper라는 함수가 주어졌고 ampersand 연산자를 사용해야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의 문제가 나올 때는 이런 문제를 조금 구조화해서 떼서 볼 필요가 있겠다. 자, 제일 먼저 선수명이 나타나야 하고 선수명이 그 다음에 괄호가 들어가야 한다. 그 다음에 팀명이 나타나야 하고 또 괄호가 들어가야 된다. 자, 이것들끼리는 다 같이 어떻게 ampersand 연산자들로 나란히 연결되어져야 된다. 전체적으로 연결되어져야 된다. 연결되어져야 된다. 그 다음에 선수명은 첫 문자가 대문자로 변환해야 된다 라고 하면 upper와 proper라는 함수를 가지고 분리를 하셔야 되는데 한번 적어보시면 돼요. 등호는 proper, upper 해서 보시면 모두 대문자라고 나타납니다. 그래서 모두 대문자는 팀명 해서 팀명은 upper라는 함수를 사용해야 된다. 그러면 선수명은 proper라는 함수를 사용해야 된다. 그래서 선수명은 proper 가로 팀명 upper 또 괄호 닫고 해서 이렇게 쭉 연결되어지면 요게 나온다라는 구조만 딱 만드신다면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겠다. 나열 함수입니다. 쭉 적으시는 겁니다. 등호는 proper 함수 마법사 들어가셔서 선수명은 proper 해서 확인하시면 이렇게 만들어진다. 자, 제일 뒤로 연결해서 자, ampersand 연산자 괄호 열고 또 ampersand 연산자 그 다음에 upper 더블 클릭 팀명 괄호 닫고 엔터 쳐보면 이렇게 나온다. 자, 그 다음 제일 끝에 클릭하셔서 ampersand 연산자 괄호 닫고 하는 식으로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끝날 일이 돼서 이렇게 구조화시키는 작업이 제일 먼저 진행되어져야 되겠다라는 부분입니다. 하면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 되겠습니다.
2번 푸시겠습니다. 자, 이메일에서 골뱅이 앞에 문자만 추출하여 닉네임으로 표시하시오 라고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메일이 나타나면 ABC만 나타나게 해주라 라는 부분, MID와 search라는 함수를 사용한다 라고 해서 이 문제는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함수입니다. 자, search라는 함수가 난이도가 꽤 높고 하지만 요즘 출제 빈도가 아주 높아진 함수인 건 분명합니다. 그래서 먼저 search라는 함수부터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셀 포인트를 아무데나 두시고 등호는 search 더블 클릭 함수 마법사 들어가 보시면 이 아이는 먼저 찾으려는 값을 먼저 적으시고 그 다음에 어디 부분에서 찾아라, 그 다음에 찾을 때는 언제부터 찾을 것인지를 적어주는, 그래서 인수가 3개 들어가는 함수입니다. 자, 해서 한번 작성해 보신다면 셀 포인트를 I3에 두시고 등호는 서치 더블 클릭 함수 마법사 들어가서 오늘의 찾는 글자는 골뱅이 문자입니다. 골뱅이 해서 두 번째 클릭하면 어디서 이메일에서 찾아라. 그 다음에 세 번째 찾을 때는 첫 번째부터 찾을 거면 1은 안 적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기본값이 생략하면 1. 근데 만약에 세 번째 글자부터 찾아라 라고 하면 3 이렇게 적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부터 찾을 거기 때문에 1 혹은 안 적으셔도 된다 해서, 근데 저는 1을 적어 주실 걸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항상 이런 어떤 함수의 인수는 채워보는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값은 뭔지도 읽어 넣으셔야 되고, 그죠? 그래서 1을 적겠습니다. 우리 정답지에는 1이 없지만 1을 적는 걸 권해드립니다. 확인하시면 7이 나온다. 이 말은 뭐냐면 골뱅이 위치가 7번째다 해서 밑으로 쭉 채워보시면 골뱅이의 위치 번호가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조금 생각하셔야 될 게 7이면 6번까지는 말 그대로 닉네임이다. 8은 7번까지는 닉네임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닉네임은 구해진 숫자에 1을 뺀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구해진 숫자에 1을 빼면 닉네임까지의 거리 1을 빼면 처음부터 이 숫자까지는 닉네임이다. 맞나요? 그죠? 해서 이 부분만큼만 서치 부분을 블럭 씌워서 컨트롤 X 잘라내겠습니다. 해서 MID 함수로 들어가겠습니다. 함수 마법사 들어가셔서 이메일에서 첫 번째에서 어디까지 방금 전 서치 빼기 1 한 것까지가 닉네임이다. 이렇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해서 만약에 MID 함수가 주어지지 않는다면 보통은 left 함수가 주어질 겁니다. 이때는 left 함수 해서 첫 번째, 두 번째 인수에 몇째 하는 두 번째 인수에 서치 함수가 들어가면 되고, 지금처럼 MID 함수가 주어지면 첫 번째부터 서치한 결과값까지, 사실은 서치 빼기 1한 결과값까지 뽑아내면 닉네임이다 라고 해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일단은 외워서 작성을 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조금씩 풀어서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상 우리 이론 필기 문제에 많이 나타나는 함수 또한 서치 함수입니다. 그래서 서치 함수와 find 함수는 이렇게 연습해 보시면 필기 실기 다 해결하실 수 있겠습니다. 3번 푸시겠습니다. 표 3에서 제품 코드의 마지막 문자가 M이면 남성용, W이면 여성용, O이면 아웃도어로 구분해 표시하시오. If와 right 함수라고 해서 if 함수식으로 풀어내셔야 된다. If 함수식의 결과를 먼저 보시면 남성용이냐 여성용이냐 아웃도어냐라고 나왔습니다. 해서 결과부터 먼저 적어보시면 결과 남성용, 여성용, 아웃도어 해서 조건은 제품 코드의 마지막 문자니까 무슨 right 함수가 right 함수 하나를 뽑아내서 이 아이가 뭐인 것? M이라면 남성용, 그 다음에 이 아이가 W라면 여성용, 그 다음에 O라면 아웃도어라고 하는데 이때 O를 적으셔도 되고 O를 적으셔도 되고, 근데 이제 O를 적으셨다면 실상은 제일 마지막에 아니라면 공백을 주시는 게 사실은 정확한 정답이 되어집니다. 자, 하지만 이걸 적지 않아도 지금 다른 말은 없으니 여기까지만 적으셔서 W만 아니라면 나머지는 아웃도어 이렇게 풀어내셔도 정답으로 처리되어지는 문제 유형이 되겠습니다. 이 문제만 보자면. 하지만 이제 업무적으로 푸실 때는 O 적어주시고 공백 처리까지 해주실 걸 권해드립니다. 시험도 그렇게 푸셔도 정답 처리가 되어집니다.
자, 이렇게 되어진다. 구조화되고 나면 뭐부터 구해야 된다? Right 함수부터 구해야 된다. 더블 클릭 함수 마법사 들어가셔서 제품 코드의 한 자리 이렇게 구해 나오시겠습니다. 조건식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아이가 등호는 M이라면 이렇게 해서 조건식 마무리하시고 나중에 조건식 복사해서 쓰시겠습니다. 자, right 함수 복사해서 컨트롤 X, if 함수로 들어간다. 더블 클릭 함수 마법사 가셔서 첫 번째 조건식 넣어준다. 자, M에 대한 결과는 남성용. 그 다음에 두 번째 if 중첩한다. 가로 열고 닫고 자리만 채워놓고 수식 입력줄의 if 부분에 클릭해서 두 번째 if 마법사로 들어간다. 자, 첫 번째 항목에 클릭하셔서 컨트롤 V 붙여놓고 자, M 대신에 W 한다. 여성용, 남성용, 아니 아우터 해서 마무리해준다까지 해서 if 함수만 보자면 그게 어려운 중첩 형태는 아닙니다. 자, 해서 제일 처음 if 부분으로 넘어오셔서 확인 눌러주신다 해서 밑으로 채우기 작업을 하시겠습니다. 이제 텍스트 함수는 반드시 출제되는 함수인데 이런 식으로 출제될 때가 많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